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발칙한언니 인사드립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용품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파트너와 잘 합의가 이루어져서 사용하시는지 그게 좀 궁금해서 제가 영상을 올리게 되었어요. 보통 이제 보시면은 막 남자분들이 막 그 이제 용품에 대해서 막, 아, 획기적이야. 이거 되게, 우리 여자친구랑 또는 애인이랑, 와이프랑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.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제 꿈에 부풀어가지고 막 이제 저한테서 용품을 구매하셔가지고 이렇게 사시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럴 때 이제 가끔, 뭐, 열에 뭐 한 분씩 가끔 어떤 경우가 있냐면, 아, 우리 와이프가 이 용품을 사가지고 사용하려고 하는데 엄청 거부해요. 막 아주 기겁을 합니다. 막 이러면서 뭐 반품해주세요. 막 이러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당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, 우리가 섹스를 할 때도 상대방한테 아니면 때로는 와이프한테 오늘 자기야 괜찮아? 오늘 뭐 할까? 이렇게 합의를 구하잖아요. 이 용품도 마찬가지예요, 여러분. 용품도 파트너한테 어떤 허락, 뭐 합의, 뭐 이런 게 있어야 됩니다. 자기야, 우리가 좀 너무 식상한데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같은 자세로 같은 사람으로 이렇게 하니까 너무 지루하고 식상한데 우리가 좀 더 즐겁게 당신이랑 나랑 즐기기 위해서 용품을 한번 사용을 해볼까? 그래서 오케이 사인이 떨어졌을 때 여러분 구매하시는 게 튕겨져 나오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그냥 일방적으로 용품을 그냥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써보지도 못하고 괜히 변태 취급을 받으신 오빠야들이 있어요. 참 제가 들었을 때는 정말 좋은 제품인데 두 분이서 아주 사이를 더 뜨겁게 해줄 수 있는 정말 괜찮은 제품인데 참 아쉬운 경우가 제가 있어서 영상을 올리게 됐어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우리가 섹스할 때도 합의를 보듯이 이 용품의 어떤 사용 여부도 있잖아요. 꼭 파트너하고 합의를 하시고 동의를 구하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자기야, 내가 설득하기 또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럴 때는 자기야, 내가 자기를 정말 기쁘게 해주고 싶은데 요즘에 용품 쓰는 사람들이 되게 대중화되고 다 많이 늘어났는데 우리 요런 거 요런 거 한번 써보는 게 어떨까? 네네. 그렇게 해서 허락을 받고 용품을 구매하셔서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 아셨죠? <laughs> 자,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요, 여러분. 네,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하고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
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눌렀죠? 눌렀죠?